네, 저는 사회복지학과 삼 학년으로 신편입하게 된 홍창범이라고 합니다. 저는 남을 돕는 거나 아니면 주변에서 도움을 구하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참된 봉사자가 되고 싶어갖고 사회복지학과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여기가 기독교학과라는 게 있는데 그 장점이 제가 기독교 쪽으로도 상담 쪽으로 가려고 예정 중인데 그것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다 같이 잘해봅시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입학식 사회를 맡은 입학홍보처장 이진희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숭실사이버대학교 신편입생 입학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정말 감사한 날입니다. 우리에게 숭실 사이버대학의 새로운 가족들과 새로운 만남을 허락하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유통서비스학과 이십오 년 신입생으로 입학한 김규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아무래도 유통 쪽에서 지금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과의 커리큘럼이나 강의의 내용 등을 찾아보다가 이제 학사 학위를 따기 위한 과정이 숭실사이버대학교가 적합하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지원하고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입학생 대표로 선서를 하게 되어서 너무 떨리기도 하고 이제 부담도 살짝은 되지만 영광스러운 자리라고 생각하고 이제 기쁜 마음으로 잘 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가장 기대하고 있고, 배운 내용들이 실제로 실무에 잘 적용될 수 있도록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어서 정말 다시 한번 영광이고 앞으로 조금 더 열심히 확실하게 할 수 있는 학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숭실사이버대학교는 여러분의 꿈과 비전을 실현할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이상 총 이천오백이십삼 명의 입학을 허가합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 총장 한헌수 입학 축하합니다.
내가 편히 살 수 있는 건 그가 고통 말미암이요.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숭실사이버대학교 신편입생 입학식을 마치겠습니다.
기독교 상담 국제학과로 오세요.